네, 인천 서구병 검단에서 모경종입니다. 제가 지금 기시감이 드는데요. 지난 우리가 오송참사 특위를 했었는데 충북도지사 김영환 도지사하고 청주시장 했던 태도가 떠오릅니다. 관내에서 방금 존경하는 채현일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관내에서 벌어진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법적으로든 뭐 어떻게든 본인의 책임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자세는 정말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행안부 장관의 책임으로 책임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질의하겠습니다. 시장님, 그 청소년 성문화센터 아까도 질의 나왔는데 잘 알고 계시죠? 위탁기관 선정 대전시에서 하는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대전시에서 하는 거 맞습니다. 슬라이드 한번 보시죠. 근데 원래 예전부터 해왔던 기관이 평점이 95.68 우수기관으로 평가받았던 인구보건복지협회입니다. 뭐 평가는 그때그때마다 다르니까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저희가 좀 받아보니까 넥스트클럽이라는 곳과 이번에 두 군데가 평가를 동시에 받았습니다. 근데 편향된 수탁기관 심사가 아니었는지 의심이 됩니다. 화면 보시죠. 질의를 보니까 넥스트클럽에다가 질의한 내용과 인구보건복지협회라는 곳에 질의한 내용 자체 수준 자체가 다릅니다. 특히 넥스트클럽에다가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쭉 첫 번째 박스입니다. 생명 존중과 인간 존엄으로 바뀌어야 하는데 라고 하면서 마치 답도 제시하면서 질의를 해줘요. 그런데 반면 보십시오. 인구보건복지협회라는 곳에다가 질의하는 것은 정말 많은 내용들과 고도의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정하지 못한 심사는 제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 봅시다. 다음 슬라이드. 특히 저는 하나의 평점표에 좀 집중을 했는데요. 지금 법인 및 시설장의 소송 관련된 내용 봤더니 넥스트클럽은 벌금을 받은 이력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둘 다 만점을 줘놨습니다. 넥스트클럽도 만점, 그 기존 업체도 만점, 기존 업장도 만점. 다음. 그 다음에 열정평가가 있는데 넥스트클럽은 만점, 상대 업체는 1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 기존에 했던 업장 자체가 문제가 있었나 봤더니 다른 평가표는 평균적으로 저렇게 나온 경우가 없습니다. 이 수상한 평점표 어떻게 보세요, 시장님?
평가위원들의 이 공정하게 했으리라고 보고요. 또 평가위원들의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죠? 네.
그래서 그걸 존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존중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보시죠. 다음. 보니까 중간에 인구보건복지협회 기존 업장을 평가한 다음 직후의 회의록입니다. 저희 시설 청소년 동반자 시간자 선생님이라 잠깐 나가 계세요. 한마디로 이 넥스트클럽의 관계자가 경쟁자 심사를 하고 있다가 지금 나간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그 안에 없었기 때문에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경쟁 업장을 평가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가 본인 업장을 평가됐을 때 나갔다? 와, 우리 거는 평가 안 했으니까 당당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경쟁 업장을 평가하고 있는 그 이 자체가 매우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넥스트클럽이 어딘가 봤더니 다음 슬라이드. 이 리박스쿨 연계되어 있는 곳이에요. 윤석열 당선은 하나님 기적이다. 여자는 프로포즈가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교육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리박스쿨 관련된 이야기 뭐 더 말해봐야 입 아프니까요. 이런 곳에 우호적으로 심사를 했다는 의혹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전시는 그래도 떳떳하시겠죠? 시장님? 공정하게 평가가 됐다 생각하시겠죠?
공정하게 했을 거로 보고받았습니다.
했을 걸로 생각하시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뭐 문제가 될 만한 의혹은 있는 거 사실이죠?
예, 보고받았습니다. 글쎄 모르겠습니다. 그 문제는.
아, 모르겠으면 안 됩니다. 경쟁자를 평가하는 사람이 평가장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저건 평가위원들이 하신 거기 때문에 제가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 똑같은 문제가 전국적으로 다 발생됐어요. 이 넥스트클럽이라는 곳이. 그래서 세종시는 보니까 우리는 떳떳하다. 이 심사위원들 자체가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서 심사위원들 전원을 다 밝혔는데 국힘 전현직 당직자였어요. 대전시도 한번 밝혀보실 수 있습니까? 심사위원들이 누구신지?
법적으로 밝힐 수 있으면 밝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밝혀주십시오, 그러면. 네, 꼭 검토해서 밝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개인적 동의가 가능하면
개인적 동의가 필요한 게 아니라요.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대전시가 그렇게 떳떳한 자세로 계속 말씀하실 수 있는지 그 이후에 또 저희가 저 의원실에서 보고 종합감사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